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종교범죄대책협의회 왜 자꾸 징계제명 일어나나요? 네, 뭐 이렇게 질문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간단한 겁니다. 전에도 그 과거에 그 한 상임대표, 예, 그자가 이 거짓 신인하고 몰래 협상을 진행을 했죠. 근데 그것을 숨기려고 했지만 결국에는 양심선언에 의해서 한 분이 양심선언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그게 발각이 됐습니다. 나중에는 진실로 그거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이 징계 제명, 결국에는 이 거짓 신인하고의 몰래 협상은 있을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못 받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 거짓 신인에 대해서는 반드시 처벌해야 된다. 그래서 제이, 제삼, 제사의 피해자들이 나오는 것을 막아야 된다. 그리고 그냥 뭐 이 거짓 신인하고 싸우는 척하면서 몰래 협상이나 진행해가지고 뭔가 이익을 챙기려고 하는 것은 용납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천명하고 있는 것이죠. 누구를 막론하고, 만약에 제가 뭐 거짓 신인하고 무슨 뭐 몰래 협상을 해가지고 돈이나 받아내려고 하고 뭔가 그냥 이권이나 받으려고 하고 하고 그랬다면 저도 제명의 대상이 되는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진실과 정의를 구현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도리어 자정 능력이 있다라는 것을 보시면 됩니다. 자정 능력이 있다. 그래서 이 종교범죄대책협의회에서 어, 이, 이런 모든 게 마찬가지예요. 정당도 마찬가지예요. 네, 정당도 국힘이나 민주당 내부에 그 세력을 이용해 가지고 각종 자기들 이익을 추구하려는 별의별 인간들이 다 있습니다. 그때마다 그 정당에서 막 제명을 시키죠. 제명을 시키고 탈당을 시키고 심지어는 뭐 대통령까지도 탈당을 요구해가지고 대통령도 탈당하는 그런 사태가 벌어지게 되는 것인데 자정 능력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종교범죄대책협의회, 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누구든 여기에 성역은 없다. 성역은 없고, 그래서 과거에 그 상임 대표, 예, 그자 같은 경우에도 몰래 협상을 하다가 들킨 거죠. 저 얼마나 부끄러워요. 그 녹취록도 나오고, 그리고 나중에 자기 입으로 뭐 얘기를 하잖아요. 그 협상을 진행했다. 예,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예, 망신을 당하는 것도 모르는 거예요. 인식을 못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지금도 보면은 뭐 왔다 갔다 합니다. 뭐 그냥 어? 그 거짓 신에 대해서 존칭을 썼다가 또 뭐 안, 잘 안 되면은 또 비판했다가 무슨 어린아이도 아니고 이게 뭐 하는 건지. 예, 그리고 또 뭐 이유도 마찬가지예요. 누구든 간에 이 종교범죄대책협의회를 이용해가지고 자기의 이익을 위하여 협상을 통해서 뭐 보상이나 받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은 지금 목숨 걸고 싸우고 있고, 또 김태원 감독님이나 저 또한 마찬가지죠. 정면에서 이 고통과 아픔을 감수하면서 싸우고 있는데 뒤에서 자신의 이익이나 취하려고 하고, 그리고 이것은 그동안 우리가 천원의 기적을 함께 해왔던 많은 분들에 대한 배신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징계 제명이 자꾸 일어나는 측면들은 도리어 자정 능력이다. 스스로 깨끗하게 만드는 그러한 능력이고, 우리가 휘말리지 않고 당당하게 마지막까지 저 거짓 신인이 압수수색, 또 강제 수사를 통해서 반드시 저자가 구속이 되고, 그리고 전에도 그 재판에서 이심에서 혐의를 인정하고 범행을 자백하고 끝까지 가야지 그자는 인정을 합니다. 끝까지 가야지. 네, 그래서 끝까지 가야지 인정을 하기 때문에 우리도 진실을 밝히는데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겁니다.